안녕하세요. 학신의 교사로 섬기고 있는 정승하입니다. 먼저 제 삶을 구원하신 예수님께 온 마음 다해 감사드립니다. 또한 간증의 자리에 세워주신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겉으로 평범한 가정에서 나고 자랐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버지께서 친구를 만나 술 마시는 것을 인생의 낙으로 여기셨기에 부모님 사이엔 다툼이 잦았습니다. 아버지 고향인 기장으로 이사와 가게가 자리를 잡게 되자 경제적 어려움은 없어졌지만 아버지의 술놀이는 더욱 심해졌고 술만 드시면 두 분 사이엔 폭언이 오갔습니다. 그럴 때면 종종 아버지는 아들을 버리겠다시며 위협을 하곤 하셨기에 동생은 울며 떨었고 어머니는 아들을 보호하시며 딸은 두고 왜 아들에게만 그러느냐 소리치셨습니다. 아침이 되면 겉모양은 평소와 같이 흘러갔지만 전 그 전날 같은 폭언이 제게 쏟아질까 두려워 아버지께 보러 더 애교를 떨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께서 39의 당뇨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때 입원한 어머니를 뵈며 엄마를 잃으면 어쩌지란 두려움이 컸습니다. 자주 어머니께서 엄마가 없으면 아빠는 너희 안 돌보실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기에 그 말에 종속되어 두려워서 어머니 숨소리에 집착했었습니다. 그렇게 불안의 병이 깊어져서 대학생 땐 두 번이 소리 높여 싸우시면 전 제 방 앞에서 벌벌 떨면서 두 분 목소리가 잦아질 때까지 악다구니를 들으면서 누구 한 사람이라도 다칠까봐 전전긍긍했습니다. 또 깊은 밤 모두 잠들었을 때도 밖에서 큰 소리만 나면 우리 집이 아니더라도 깜짝 놀라서 깨서는 가슴이 두근거려 잠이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장녀인지라 어머니를 위로하고 지탱해야겠다는 생각에 그저 의연한 척 어머니를 위로하며 곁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내적으로는 점점 고갈되고 마음이 가난해져 결혼에도 삶에도 아무 소망이 없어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청소년기부터 죽음에 대한 공포가 유난히 심해 어둠이나 귀신, 사후가 두렵기만 했습니다. 특히나 죽음 후엔 나란 존재가 까맣게 사라지고 나는 아무것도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데 세상은 여상이 일상을 영위해 간다는 사실이 두렵기만 했습니다. 꼭 나란 존재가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며 많은 우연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평가가 이미 정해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삶은 고통이요 형벌인 것 같았습니다. 제 나이 28 되는 해는 그야말로 폭풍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그간의 갈등은 우습다는 듯 격해지는 집안 분위기에 낙심하여 출근하자마자 직장 동료로 있던 친한 언니에게 울며 하소연했습니다. 그때 제 하소연을 들어주던 언니가 지금의 김영화 집사님입니다. 그때 김 집사님은 갓 회심하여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게 성경을 읽어보라고 선물해주고 기도하는 방법도 알려주었습니다. 그간 교회에 가보라는 권유를 친구에게 많이 받았지만 부모님의 강경한 반대 때문에 결혼 후에나 가봐야지 하는 마음으로 거부했었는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교회에 꼭 가봐야겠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김 집사님의 지도에 따라 서툴고 어색한 입술로 처음 제대로 예수님을 부르며 기도하는 순간 깊은 위로로 화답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느끼고 감동이 되어 눈물을 멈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며 나를 창조하신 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모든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이 기뻐서 성경을 읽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또한 그간 나름 선하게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초신자 교육을 통해 누구도 죄 앞에서 자유할 수 없으며 하나님 앞에선 작은 죄 큰 죄 없이 살인자나 저나 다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점을 깨닫게 하시고 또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 일생을 괴롭히던 죽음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세상의 잡다한 미신의 족쇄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세상을 보는 시각이 뒤집어지고 생각이 변화됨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불신 가족과 친구들을 보면 아프고 슬퍼서 구원을 위해 기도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교회 공동체에 온전히 속해 있지 않고 받은 은혜만으로 버티던 저는 10년도 채 되지 못해 평생 잊을 것 같지 않았던 구원의 기쁨과 영원 구원에 대한 간절함이 식어지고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일상의 기쁨이 식어져서 성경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존감이 무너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근심에 짓눌리고 시야가 가려져서 자신의 심각한 상태를 깨닫지 못하고 교회 건물 안에 종교 행위를 하고 있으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라 성도라 착각하며 살아갔습니다. 주일에도 일찍 예배드리고 놀러도 가고 일이 있으면 영상으로 대형교회 예배를 켜두고 지켜보면서 그래도 나는 주일은 성수한다고 착각하며 예수님 말씀을 무시하고 가라지로 종교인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할 수만 있다면 지옥에 끌고 가고자 거짓말하고 훔치고 도둑질한다는데 깨어서 전투를 준비해도 모자랄 판에 넋을 빼고 있으니 마귀에게 이끌려 예수님께로 받은 그 은혜는 도둑질당하고 다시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을 가득 지고 후회는 하되 회개는 하지 않는 악한 저를 긍휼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암을 통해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하셨습니다. 그때야 예레미야서 29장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수술 후 나이 때문에 청년회에 속하기가 힘들어서 새 교회를 찾으려고 기도하고 있던 중에 김 집사님의 권유로 명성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무너진 신앙을 다시 세우고 바른 신앙인으로 살고 싶었던 저에게 말씀과 훈련이 탁월하니 한 달 정도 다녀보고 결정하라던 김 집사님의 권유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처럼 느껴졌습니다. 신앙 초기엔 한마디라도 더 듣고 배우고 또 훈련을 하고 싶어서 갈고패하였는데 종교인으로 육신의 소욕에 몰두해 첫사랑을 잊었다는 경고의 말씀을 매우 가볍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차갑지도 더웁지도 않으면 뱉어버린다 하시고 살았으나 죽은 교회라 하신 엄중한 말씀을 통해 심령을 깨우쳐 제 상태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새벽 기도 말씀이 기대되고 궁금해 새벽을 기다립니다. 주님의 오래 참으시고 변함없는 사랑, 그 신실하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믿음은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말씀이 이제야 은혜가 되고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충격적으로 다가오면서 난 그간 그저 믿음 없는 정도가 아니었구나 하고 깨달아졌습니다. 그런 절 명성교회에 심어주시고 교육자리에 꼭 붙여주시고 귀한 섬김의 자리까지 맡겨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10년 이상 교회를 다녀도 한 번도 듣지 못한 놀라운 설교 말씀으로 매일 심령을 깨우쳐 주시는 목사님과 말씀을 잘게 부숴 훈련생인 저희가 잘 소화할 수 있게 나눠주시는 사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